출정한 전사들은 여러 시민이 의지하는 거룩한 도시 오크마를 돌아본다. 거룩한 도시만큼 아름다운 아글라이아. 그녀는 화려한 옷을 걸친 명문가 출신이다. 그녀는 오크마의 재단사이자 금실을 엮는 사람이다.
하지만 그녀가 절대 못하는 일이 하나 있지.
질투하는 자가 수군거렸다.
그건 바로 솔기 없는 옷을 만드는 거야.
금실이 떨리고 바람 소리가 귓가에 전해졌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옆 사람이 불을 지폈다. 그게 뭐 어렵다고. 그녀는 최고의 의상공을 뛰어넘는 가위와 자로 신의 형상 같은 아름다운 형체를 만들어내잖아.
아글라이아님, 당신의 걸작을 보여주세요.
싫어요.
전 아첨이나 형식적인 자리는 질색이라서요.
회랑을 꿰뚫는 그녀의 시선은 사람들을 평등하게 바라보고 있었다. 한때 사람들은 궁금해했다. 그 두 눈은 대체 아름다움과 추함을 어떻게 감별해내는 걸까? 대낮이 영원히 이어지는 듯한 거룩한 도시에서 새벽녘의 따뜻함과 밤의 차가움을 어떻게 구분해내는 걸까? 금실이 방직공 대신 대답했다. 낭만의 신의 금실은 이제 그녀의 손과 눈이 되었다. 세상의 모든 색깔이 사람들 마음속 바탕색과 뒤섞여 그녀의 얼굴을 덮쳐왔다. 그의 자부심은 주인에 뒤지지 않았다.
형태가 있는 실이기만 하면 솔기 없는 화려한 옷을 만들기에 충분하죠.
촘촘하게 바느질하거나 단번에 재단하면 된다.
그건 어렵지 않아. 전부 어렵지 않지.
바늘땀처럼 떨어진 마지막 말이 꼭 한숨과 같았다. 황금을 엮는 자의 시선은 나를 꿰뚫고 저 너머에 있는 하늘과 땅 사이에 얽힌 그물망에 가 닿았다. 그녀가 풀려하는 유일한 난제는 오크마의 운명을 솔기 없는 결과물로 재단해내는 것이었다.